아이고. 이. <laughs> 어, 그냥, 그냥 노는 게 재밌겠네, 이게.
다른 안 힘든데.
탄력을 줘, 탄력을. <laughs> 뒤에서 탄력, 탄력.
도망가야지. 시동이 왜 꺼져? 이빨 밟아야 돼. 응. 그래, 아까 저래야 돼.
<laughs> 그렇지, 이거지. 아이, 좀 뭘 안다니까.
응, 응, 몰라온다. 몰라, 몰라온다.
아이고, 됐다.
이게 뭐지?
아,
머리는 다른가? 한 방에 올라왔구네.
저 형차는 또 락 있다가 일부러 천천히 하는 거 봐라, 또. 락 있다가 또, 이봐라. 에이, 그 일부러 천천히 올라왔네. 저런,
락, 락 있어도, 락 있어도 몰라오겠는데.
아니, 올라와. 락 있는 거랑 없는 건 틀려. 네, 여러분들 반가 반가. 오늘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경북 경산이 아니고 경북 경주입니다. 자, 우리 또 회원분들하고 재밌게 오늘은 둔투어가 아닌, 예, 삼투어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보시죠. Let's go. 네, 현재 차들은 둘, 넷, 여섯, 여덟, 저 포함해가 아홉 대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다들 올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비도 부슬부슬하고 딱 놀기 좋은 날씨입니다. 오늘 또 일단은 출발! 아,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은 정일티비의 큰 힘, 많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십만 아니더라도 일만 가보자.
자, 대답 도착했나?
아, 한 번 늦었군요.
와, 겁나 빠르다.
잠시 정지, 잠시 정지.
앞바퀴 원래 안 돌아요? 아, 앞바퀴 안 도는데요? 위치가 안 돼요?
야, 이, 야, 이 새끼야!
재출발하는 이 호차.
잠깐만.
계속 올라가면 알도 있다고. 그거 터, 터널이라고.
계속 올라가면 민석이 차하고 태영이 차 있는 데서 유턴해갖고 돌아와야지.
그 차를, 차 안에 쓰가 있으면 뭐, 유턴하라고. 아, 그 차를 통해서.
그래.
아,
이 뽕받은 없이 차 돌려면.
어쩐지.
야, 이 씨.
아, 대박, 대박.
이 새끼야!
아, 헷갈렸다. <laughs> 대박, 대박.
야, 이 새끼야! 다시. 자. 자, 출발 대기, 출발 대기. 이 호차 재출발합니다.
아.
재출발. 자, 하나, 둘, 셋, 스타트! 아니, 저 바보지, 뭐, 대박해서 차를 돌리노. 저 뽕받.
예, 오늘의 놀이는 <clears throat> 랠리, 랠리, 예. <laughs> 랠리, 그냥 앞만 보고, 예. 앞만 보고 가는 겁니다, 그냥.
씨, 개코가 거짓말 다네. 오다, 오다, 오, 오래.
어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우와. 오,
큰 돌 있어요, 앞에. 아니, 더 돌을, <laughs> 돌을 올라가. 아이고. 와. 근데 원래 이 차를 돌라고 한 목적 아니었어요.
맞다.
근데 앞에서 사람들.
그, 왜, 뭐, 돌아가고 보지도 않아.
거기서 여기 차 옆에
이 차를 한 바퀴 돌아라 그래라. 이 차를 한 바퀴 돌아가 들어가라 그러라고.
아이고.
이 호차 턴 데까지 대바디코까지 갔다 왔어요.
삼 호차입니다. 삼 호차. 경주연합 회장님이십니다. 차량 스펙 삼십삼.
자, 갑니다. 준비하시고, 하나, 둘, 셋, 스타트!
사륜, 사륜으로 가시는데? 사륜 다르나? 땀을 덜 타서 좀 낫지 않나? 커버링이나 이런 게. 아, 그 생각을 못했네.
네.
자, 출발했습니다. 삼 호차. 대바팅 카피.
아하. 우와, 이거 차 날라간다, 날라가.
삼 호차 통과. 삼 호차 회차지 통과했습니다. 삼 호차 회차지 통과 카피. 통과 카피.
빡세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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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진짜.
하나, 둘, 셋, 스타트!
네, 가는 것도 가는 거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노는 것도 좋습니다. 급한 건 없어. 그냥 우리끼리 노는 거니까. <laughs> 네, 우리끼리 노는 거라서 뭐 빨리 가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.
자, 사 호차, 사 호차 삼십 초 전에 출발했습니다.
사 호차, 사 호차 피니시 지점 통과.
자, 물러주세요. 위험해요.
이래 씨.
자, 육 분 삼십구 초 팔.
오 호차, 오 호차 배차지에서 통과 완료. 통과 카피.
요거하고, 요거하고, 요거, 요거하고, 요거하고.
진짜 이상하다 이거 형님.
어.
이상해.
육 호차, 육 호차 피니시 라인 통과. 통과, 카피.
육 분 남았다!
예. 마지막 차량. 어휴. 모하비.
육 분 구 초 삼이.
우리들의 견적은 못 참지. 빵꾸.
쿠팡, 쿠팡의 원조는 알리.
빵꾸.
뭐, 뭔가 있어 보이는데.
빵꾸. 어, 뭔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?
어, 있어 보인다, 그죠? 뭔가 좀 있어 보인다, 야.
어.
예, 재미삼아 했는데, 자, 소정의 상품까지는 없고, 우리가 십칠번 그래도 대당 만 원씩 모았습니다. 자, 일 등에게 수여하겠습니다. 일 등! 회장님, 양부기장님, 축하드립니다. 야, 박수!
네. <laughs>
아, 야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족발 손 들어라!
써!
손 들어라!
써!
족발!
족발 두 개 사요, 빨리! <laughs>
종무야! 잘 써.